오늘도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며 새벽 기도의 자리에 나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어제 우리가 살펴봤던 역대하 26장 말씀에 나오는 웃시야 왕은 하나님 보시기에 참으로 정직한 삶을 살았다라고 평가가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의 인생의 전반과 그리고 후반이 명확하게 구분되는 삶을 살았던 인물이기도 합니다. 성경은 그가 점점 강하여짐으로 인해서 그 마음 가운데 교만이 틈탔고, 그 교만은 제사장의 영역이었던 성전 안에 그가 직접 들어가 향단에 분향하는 잘못된 영적인 잘못을 저지르는 것으로 그를 이끌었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 행위에 대해서 분명하게 진노하시는 장면이 어제 말씀에 기록된 내용들입니다. 그와 같이 성전에 들어가서 분향하는 것에 대한 트라우마가 누구에게 있었을까요? 바로 그의 아들 요담에게 있었습니다. 오늘 27장에 보면 그 요담은 왕이 되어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한 인생을 살았다, 그런 평가를 받았다라고 성경이 기록하고 있음과 동시에 그는 하나님의 성전에 들어가는 것을 철저하게 금했다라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그의 아버지 웃시야가 성전에 들어가 영적인 교만과 영적인 월권을 저질렀던 것, 그와 같은 전철을 밟지 않기 위해서 오늘 요담 왕은 애를 썼고 삼가하는 삶을 살았다라고 성경이 기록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그 이후로의 그의 모든 행보가 하나님 보시기에 매우 좋았다. 그리고 그는 정직한 왕으로 평가되고 있다라고 성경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한 신자요 하나님 앞에 선 개인으로 인해서 이와 같은 평가를 받은 것은 참으로 복된 일이고 영광스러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이와 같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런데 문제가 하나 발생합니다. 오늘 2절 말씀에 보면 이와 같은 일들을 요담 왕이 행하고 있지만 백성들은 여전히 부패함 가운데 있었다, 영적인 죄악 가운데 있었다라고 말하는 것이 오늘 성경의 기록입니다. 그러니까 이 말씀을 우리가 읽으면 이렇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요담 왕은 하나님 앞에서 계속해서 영적으로 거룩한 삶을 살고 있는데 그와는 달리 백성들은 부패한 삶을 살았다. 그러니까 왕의 삶과 백성들의 삶에는 전혀 연관점이 없고 각각 그들의 행위대로 살았다, 이렇게 이해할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근데 그렇지 않은 게 열왕기하 15장 23절 말씀에 보면 이토록 남유다 백성들이 부패하였던 이유가 어디에 있는가? 바로 요담 왕이 많은 것들을 해놨지만 그 많은 것들을 한 것과 동시에 신경 쓰지 않았던 곳, 바로 산당을 폐지하지 않았기 때문에 백성들이 여전히 부패함 가운데 있었다라는 것이 성경의 기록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영적으로 아주 잘 살기를 위해서 애쓰는 삶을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입니다. 성경을 읽고요, 기도하고 또 하나님을 의지하고 예배하고 많은 영적인 것들을 합니다. 근데 우리가 많은 영적인 것을 했다라고 해서 내가 많은 것들을 이루었다 얘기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모두 다 하나님의 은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와 같이 많은 것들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많은 것들을 한 것으로 인해서 우리의 마음이 어떤 것이 자리 잡을 수 있는지 아십니까? 바로 영적인 교만입니다. 이 영적인 교만은 우리가 미처 생각하지 못했던 영역에 틈을 만들어 놓게 되는 거죠. 바로 오늘 요담 왕처럼 많은 것들이 하나님 앞에서 보시기에 정직한 삶을 살았지만 그가 하지 않았던 것, 산당을 폐지하지 않았던 그 작은 틈으로 인해서 그의 온 나라 백성들이 영적인 교만과 죄악 가운데 있을 수밖에 없게 되었다라고 성경이 얘기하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건물들 많이 보시죠? 이 건물이 무너지는 것에 대한 이유는 여러 가지입니다. 외부에 큰 충격이 주어졌을 때, 뭐 지진과 같은 것들이 일어났을 때 건물이 무너진다든지 폭격을 맞았을 때 건물이 무너지는 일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시대의 대부분의 건물들은요, 이와 같은 것들로 인해서 무너지는 것이 아닙니다. 무엇으로 무너집니까? 작은 틈, 작은 균열에 의해서 무너질 때가 참 많습니다. 여러분, 댐, 그 댐이 무너지는 건요, 큰 구멍이 아니고요, 아주 작은 틈입니다. 우리의 눈에 잘 보이지 않는 그 균열이지요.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발견해야 될 것은 무엇인가 하면, 내가 이만큼 이뤘다, 그리고 내가 이것을 잘했다, 나는 영적인 부유함 가운데 있다, 나는 거룩하다라는 것을 확인하는 작업이 아니라 지금 내 안에 연약한 부분이 어디에 있는가, 내가 놓치고 있는 부분이 어디에 있는가, 내가 하나님 앞에서 그리스도인답게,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지 못하고 있는 작은 틈이 어디에 있는가를 확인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이 그와 같은 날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하루를 돌아보시면서 그리고 이후의 삶을 살아갈 때에 우리 안에 있는 영적인 잘못된 작은 틈들을 확인하는 시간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겁니다. 하나님, 우리는 이토록 연약합니다. 우리는 이토록 부족합니다. 내가 많은 것들을 이뤘다라고 말하는 것 같지만 사실 우리는 작은 것도 하나님 앞에서 온전히 해낼 수 없는 연약한 죄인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를 힘입어 나갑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구합니다. 거룩하게 살기를 힘쓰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도와주시옵소서라는 겸손한, 영적인 겸손한 기도가 우리 가운데 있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리고 지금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계속해서 연약함 가운데 있는데, 여러분, 이 기간이 하나님 왜 우리는 이와 같이 어렵습니까? 라는 탄식하는 기간뿐만 아니라 우리 안에 있는 영적인 균열들을 확인하고 발견하고, 하나님, 우리의 부족한 믿음을 돌이킵니다. 우리의 영적인 잘못들을 확인하고 깨달아 주님 앞에 엎드리는 시간 되기를 소망합니다 라고 기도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